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소연입니다. 오늘 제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려고 해요. 비뇨기과 전문의로서 이십오 년 넘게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만나오면서 제가 가장 많이 듣는 고민이 뭔지 아세요? 바로 부부관계에서 오는 답답함이에요. 남자분들이 직접 말씀은 안 하셔도 눈빛에서 다 느껴지거든요. 선생님, 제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요? 하는 그 막막한 마음이요. 처음에는 다른 이유로 오셨다가 진료가 끝날 때쯤 슬쩍 꺼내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만큼 말씀하시기 어려운 주제라는 거죠. 제가 오늘 여러분께 여쭤볼게요. 혹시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이 있는데 대부분의 여성분들이 남편이 알았으면 하고 바라는 그런 방법이 있다면 어떠시겠어요? 근데 거의 아무도 이걸 실천하지 않고 있다면요? 오늘 제가 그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끝까지 봐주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근데 먼저 한 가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이건 단순히 기술의 문제가 아니에요. 제가 이십오 년 동안 깨달은 건 진정한 친밀감은 테크닉보다 마음에서 시작한다는 거예요. 기술은 그 마음을 전달하는 도구일 뿐이에요. 이걸 먼저 이해하셔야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이 제대로 와닿으실 거예요. 자, 먼저 현실을 직시해 볼까요? 많은 남성분들이 진료실에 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선생님, 저는 최선을 다하는 것 같은데 아내가 만족하는지 모르겠어요. 또는 예전 같지 않아요. 뭔가 빠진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어요. 이런 고민들이요. 이런 고민을 안고 계신 분들 절대 혼자가 아니에요. 제가 지금까지 만나본 환자분들 중 정말 많은 분들이 같은 고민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런 교육을 제대로 받은 적이 없잖아요. 학교에서도 안 가르쳐주고 부모님한테 배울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모르시는 게 당연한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요. 대부분의 남성분들이 삽입과 왕복 운동에만 집중하신다는 거예요. 물론 그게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해부학적으로, 과학적으로 봤을 때 이것만으로는 여성의 만족을 이끌어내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이게 팩트예요. 제가 서울대병원에서 수련받을 때 배운 내용이 있어요. 여성의 성적 쾌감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 클리토리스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근데 전통적인 삽입 방식에서는 이 부분이 충분히 자극되지 않아요. 왜 그런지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서 잠깐 해부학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클리토리스는 여성 신체에서 유일하게 쾌감만을 위해 존재하는 기관이에요. 팔천 개가 넘는 신경 말단이 모여 있어요. 이게 얼마나 민감한 부위인지 아시겠죠? 남성의 음경 귀두에 있는 신경 말단의 두 배가 넘어요. 두 배예요. 그만큼 예민하다는 거죠. 그런데 이 클리토리스는 어디에 위치해 있냐면 질 입구에서 위쪽으로 몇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삽입 동작으로는 직접적인 자극이 거의 안 돼요. 이해가 되시죠? 구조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남성분들 잘못이 아니에요. 그냥 해부학적으로 그런 거예요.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한 육십 대 환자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물론 개인정보는 바꿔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분이 어느 날 상담을 요청하셨어요. 결혼 삼십오 년 차셨는데 아내분이 최근에 처음으로 솔직한 이야기를 하셨대요. 여보, 사실 나는 한 번도 제대로 느껴본 적이 없어. 이 말을 듣고 이분이 얼마나 충격을 받으셨겠어요? 삼십오 년이에요. 삼십오 년 동안 서로 사랑하면서 살았는데 이 중요한 부분에서 소통이 안 됐던 거예요. 아내분도 남편 기분 상하실까봐 말을 못 하신 거고 남편분도 당연히 괜찮은 줄 아셨던 거죠. 서로를 배려하다가 오히려 소통이 안 됐던 거예요. 이게 우리 세대의 현실이에요. 이런 이야기를 터놓고 하기가 참 어렵잖아요. 특히 우리 한국 문화에서는요. 부부 사이에도 이런 얘기는 쉽지 않거든요. 결혼한 지 수십 년이 됐어도 이런 대화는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방법은 씨에이티라고 불리는 기법이에요. 영어로 COITAL Alignment Technique의 약자인데 우리말로 하면 정렬 기법 정도로 번역할 수 있겠네요. 이 기법은 천구백팔십팔 년에 미국의 성연구가 에드워드 아이켈이라는 분이 개발하셨어요. 수년간의 연구 끝에 만들어진 방법이에요. 그리고 이후 여러 과학적 연구를 통해 효과가 입증됐어요. 그냥 누가 만들어낸 게 아니라 실제로 연구를 통해 검증된 방법이라는 거죠. 핵심이 뭐냐면요. 전통적인 삽입 동작에서 작은 변화를 주는 거예요. 깊이 삽입하는 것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남성의 치골 부위와 여성의 클리토리스가 지속적으로 접촉하도록 위치를 조정하는 거예요. 아까 제가 클리토리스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부분을 자연스럽게 자극할 수 있는 자세인 거죠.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정상위 자세에서 시작하시는데요. 남성이 여성의 몸 위로 평소보다 조금 더 올라가세요. 한 오 센티미터 정도요. 그냥 살짝 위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남성의 치골뼈가 여성의 클리토리스 바로 위에 위치하게 돼요. 그 다음이 중요해요. 전통적인 왕복 운동 대신에 부드럽게 앞뒤로 흔드는 동작을 하시는 거예요. 마치 그네를 타듯이요. 위아래로 들락날락하는 게 아니라 앞뒤로 미끄러지듯이 움직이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매 움직임마다 클리토리스에 자연스러운 자극이 가게 돼요. 속도도 중요해요. 급하게 하시면 안 돼요. 천천히 리드미컬하게 움직이시는 게 핵심이에요. 서두르실 필요 없어요. 이건 마라톤이지 단거리 경주가 아니에요. 빨리 끝내려고 하시면 안 돼요. 그 순간을 즐기시는 거예요. 그리고 호흡도 중요해요. 숨을 참지 마시고 깊게 천천히 호흡하세요. 긴장하시면 숨을 참게 되거든요. 그러면 몸이 경직되고 오히려 역효과가 나요. 편안하게 호흡하시면서 움직이세요. 리듬을 찾으시면 그 리듬을 유지하시는 게 좋아요. 갑자기 빨라졌다 느려졌다 하시면 안 돼요. 일정한 리듬을 유지하시는 게 포인트예요. 아내분이 좋아하시는 리듬을 찾으셨으면 그걸 계속 유지하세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처음 시도하실 때는 어색하실 수 있어요. 위치를 잡는 것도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근데 괜찮아요. 몇 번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맞는 위치를 찾게 되세요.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 없어요. 시행착오를 거치시면서 두 분한테 맞는 방법을 찾아가시는 거예요. 여기서 제가 꼭 강조하고 싶은 게 있어요. 이 기법을 배우시는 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건 그 과정에서의 마음이에요. 제가 이십오 년간 환자분들을 보면서 확실히 깨달은 게 있어요. 기술만으로는 절대 충분하지 않다는 거예요. 진료실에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사랑하는 마음이 먼저예요. 기술은 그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 중 하나일 뿐이에요. 순서가 바뀌면 안 돼요. 마음이 먼저고 기술은 그 다음이에요. 아내분을 바라보세요. 삼십 년, 사십 년을 함께 하신 분이잖아요. 젊었을 때 예쁘다고 반했던 그 마음. 아이들 키우면서 고생하시는 모습 보면서 고마웠던 그 마음. 힘들 때 옆에서 묵묵히 지켜봐 주셨던 그 모습.
그게 다 사랑이에요. 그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 중 하나가 친밀한 관계인 거예요. CAT 기법을 실천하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아, 이 자세에서 오 센티미터 올라가고 이 각도로 움직이고 이렇게 기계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그냥 동작이 되어버려요. 아내분과 눈을 맞추세요. 표정을 살피세요. 손을 잡으세요. 이름을 불러주세요. 그게 기술보다 중요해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육십 대 환자분 기억하시죠? 이분한테 제가 CAT 기법을 설명해 드렸어요. 근데 기술 설명보다 제가 더 강조한 게 있어요. 환자분, 집에 가셔서 먼저 아내분하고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삼십오 년 동안 말 못했던 것들 서로 털어놓으세요. 그게 첫 번째예요. 두 달 후에 이분이 다시 오셨어요. 표정이 완전히 달라지셨더라고요. 밝아지셨어요. 선생님, 기술도 좋았는데요. 그보다 더 좋았던 건 아내하고 처음으로 이런 대화를 나눴다는 거예요. 우리가 왜 진작 이런 얘기를 안 했을까요? 이게 진짜예요. 기술은 도구일 뿐이에요. 진짜 중요한 건 마음의 연결이에요. 그분이 직접 느끼신 거잖아요. 기술보다 대화가 더 좋았다고요. 자, 다시 기법 설명으로 돌아올게요. CAT 기법에 또 다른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바로 여성의 능동적인 참여예요. 전통적인 정상위에서는 여성이 수동적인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씨에이티에서는 다릅니다. 여성도 골반을 움직이면서 함께 리듬을 맞춰요. 이게 두 사람이 함께 춤을 추는 것과 비슷해요. 한 사람만 추면 춤이 안 되잖아요. 둘이 호흡을 맞춰야 아름다운 춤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둘이 함께 해야 하는 거예요. 왈츠를 생각해 보세요. 왈츠를 추려면 두 사람이 서로 맞춰야 하잖아요. 한 사람이 앞으로 가면 다른 사람은 뒤로 가고요. 서로의 움직임을 느끼면서 함께 움직이는 거예요. CAT 기법도 마찬가지예요. 두 분이 함께 리듬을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아내분께 미리 말씀하시고 같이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여보, 나 오늘 새로운 거 배워왔어. 우리 같이 해볼까? 이렇게요. 처음에 말 꺼내시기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근데 한번 꺼내시면 생각보다 괜찮으실 거예요. 처음에는 어색하실 수 있어요. 당연한 거예요. 오랫동안 해오던 방식을 바꾸는 건 쉽지 않잖아요. 수십 년 동안 해오던 걸 바꾸시는 거니까요.
근데 포기하지 마세요. 몇 번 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져요. 처음부터 잘하실 필요 없어요. 처음 자전거 탈 때 생각해 보세요. 넘어지고 흔들리고 그랬잖아요. 근데 계속 타다 보니까 지금은 자연스럽게 타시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어색해도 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지세요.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릴게요. 억지로 특정 결과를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은 꼭 성공해야 해. 이런 생각하시면 오히려 역효과예요. 긴장되시고 그 긴장이 아내분한테도 전해지거든요. 그냥 그 순간을 즐기세요. 결과에 집착하지 마시고 과정 자체를 즐기시는 거예요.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드리는 비유가 있어요. 맛있는 식사를 생각해 보세요. 밥을 빨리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맛을 음미하면서 대화를 나누면서 천천히 즐기는 게 좋은 식사예요. 친밀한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목적지에 빨리 도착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여정을 함께 즐기는 게 중요한 거예요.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의사소통이에요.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려요. 집에 가셔서 아내분께 물어보세요. 이렇게 하니까 좋아? 어디가 좋아? 더 천천히 할까? 아니면 이 정도가 좋아? 처음에는 쑥스러우실 거예요. 우리 세대가 이런 대화에 익숙하지 않잖아요. 수십 년을 같이 살았어도 이런 말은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이 대부분이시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중요해요. 아무리 좋은 기법도 개인차가 있거든요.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 걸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아내분이 어떤 걸 좋아하시는지는 아내분만 아세요. 그러니까 물어보셔야 해요. 제가 아무리 설명해 드려도 아내분이 뭘 좋아하시는지는 제가 알 수 없잖아요. 말로 하기 어려우시면 다른 방법도 있어요. 손을 잡고 아내분이 좋아하시는 곳으로 안내해 달라고 하세요. 비언어적 소통도 소통이에요. 말로 안 하셔도 되니까요. 여러분, 제가 이 일을 이십오 년 넘게 하면서 느낀 게 있어요. 성이라는 게 젊은 사람들만의 전유물이 아니에요. 나이가 들어도 육십 대가 되어도 칠십 대가 되어도 건강한 성생활은 가능하고 또 중요해요. 연구에 따르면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유지하는 노년 부부가 그렇지 않은 부부보다 전반적인 삶의 만족도가 높고 우울증 발생률도 낮대요.
이게 그냥 쾌락의 문제가 아니에요. 건강과 행복의 문제예요. 실제로 연구 결과가 그렇게 나와 있어요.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 아세요? 사랑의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거요. 스킨십을 하시면 이 호르몬이 분비돼요. 그래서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면역력도 올라가요. 그러니까 친밀한 관계가 건강에 좋다는 게 과학적으로 증명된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만족스러운이라는 게 뭘까요? 이게 꼭 횟수가 많다거나 매번 완벽해야 한다는 게 아니에요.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 그게 만족감이에요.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질이 중요한 거예요. 제가 진료실에서 가끔 이런 이야기를 들어요. 선생님, 저희 나이에 무슨 이러시면서 부끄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전혀 부끄러워 하실 일이 아니에요. 오히려 나이 들어서도 파트너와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하시는 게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지 몰라요. 그게 사랑이잖아요. 자, 이제 실질적인 조언을 몇 가지 더 드릴게요. 이건 제가 이십오 년간 환자분들께 드렸던 조언들 중에서 가장 효과가 좋았던 것들이에요. 첫 번째, 서두르지 마세요. 특히 우리 나이대에는 천천히 시작하는 게 좋아요. 전희에 충분한 시간을 쓰세요. 최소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은 전희에 투자하시는 게 좋아요. 여성의 몸이 준비되는데 시간이 걸리거든요. 젊었을 때보다 더 시간이 필요하실 수 있어요. 그게 정상이에요. 전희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손을 잡으시는 것, 안아주시는 것, 머리카락을 쓸어주시는 것, 등을 쓸어주시는 것. 이런 것들이 다 전희예요. 꼭 성적인 터치만 전희가 아니에요. 따뜻한 말 한마디도 전희가 될 수 있어요. 오늘 예뻐 보여. 이런 말 한마디가 분위기를 만들어줘요. 두 번째, 분위기를 만드세요. 침실 환경도 중요해요. 조명을 조금 어둡게 하시고 편안한 음악을 틀어놓으시는 것도 좋아요. 티비는 끄세요. 핸드폰도 멀리 두시고요. 그 시간만큼은 오로지 두 분만을 위한 시간으로 만드세요. 세상에 두 분만 있는 것처럼요. 요즘 핸드폰 때문에 집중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알림 소리가 울리면 신경이 쓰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다른 방에 두시거나 무음으로 해두세요. 그 시간만큼은 세상과 단절되시는 거예요. 세 번째, 기대를 조절하세요. 매번 완벽할 필요 없어요. 어떤 날은 잘 되고 어떤 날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게 정상이에요. 안 되는 날이 있다고 실망하거나 자책하지 마세요. 그냥 서로 안고 대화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시간이에요. 꼭 끝까지 가셔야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환자분들께 자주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실패라는 건 없어요. 그냥 오늘은 여기까지인 거예요. 다음에 또 하시면 돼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해지세요. 네 번째, 건강 관리를 하세요. 성기능은 전반적인 건강 상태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어요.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 성생활에도 영향을 미쳐요. 특히 혈관 건강이 중요해요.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시면 잘 관리하시는 게 좋아요. 혈관이 건강해야 그쪽도 건강하거든요. 운동을 하시면 체력도 좋아지고 자신감도 올라가세요. 걷기만 하셔도 돼요. 하루에 삼십 분씩 걸으시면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기분도 좋아지거든요. 특별한 운동 안 하셔도 돼요. 산책만 꾸준히 하셔도 효과가 있어요. 다섯 번째, 필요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발기에 어려움이 있으시거나 다른 문제가 있으시면 병원에 오세요. 요즘은 좋은 치료 방법이 많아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상담받으세요. 저희 같은 비뇨기과 의사들이 왜 있겠어요? 도와드리려고 있는 거예요. 진료실에 오시는 분들 중에 너무 늦게 오신 분들이 많으세요. 몇 년을 혼자 고민하시다가 오시거든요. 빨리 오셨으면 빨리 해결되셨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일찍 상담받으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CAT 기법에 대해 많이 설명해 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이건 마법의 기술이 아니에요. 이걸 안다고 해서 갑자기 모든 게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이건 도구예요. 그리고 어떤 도구든 사용하는 사람의 마음에 따라 결과가 달라져요. 아내분을 사랑하시는 마음, 아내분을 행복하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 그게 있으시다면 이 기법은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근데 기법만 있고 마음이 없으면 그건 그냥 체조 동작이 되어버려요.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제가 진료실에서 수천 명의 환자분들을 만나왔어요. 그 중에서 가장 행복해 보였던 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기술이 뛰어난 분들이 아니었어요. 파트너와 깊이 연결되어 있는 분들이었어요. 서로 존중하고 대화하고 배려하는 분들이었어요. 어떤 칠십 대 환자분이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나요. 선생님, 저희 아내가 저한테 해준 말이 있어요.
당신이 날 안아줄 때 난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느껴. 그 말 듣고 제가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라요. 이게 사랑이에요. 이게 진짜 친밀감이에요. CAT 기법이고 뭐고 결국 이런 감정을 느끼게 해주는 게 목표예요. 기술은 수단일 뿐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나이가 드시면서 체력이 예전 같지 않으실 수 있어요. 발기가 예전만큼 안 되실 수도 있고요. 그거 정상이에요. 부끄러워하실 일이 아니에요. 누구나 나이가 들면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중요한 건 그 변화를 받아들이시고 그 안에서 새로운 방법을 찾으시는 거예요. 젊었을 때랑 똑같이 하실 필요 없어요. 지금 나이에 맞는 방법을 찾으시면 돼요. 오히려 나이가 들면서 더 깊은 친밀감을 느끼실 수 있어요. 젊었을 때는 급하기만 했잖아요. 지금은 여유가 있으시잖아요. 진료실에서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젊었을 때는 그냥 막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내가 뭘 좋아하는지 처음으로 물어봤어요. 아내가 울더라고요. 고맙다고. 사십 년 만에 처음이라고. 사십 년이에요. 사십 년 동안 같이 사셨는데 처음으로 물어보신 거예요. 그 한마디가 아내분을 울게 만들었어요. 기술이 아니에요. 마음이에요. 관심이에요. 당신이 어떻게 느끼는지 알고 싶어. 이 마음이 전해진 거예요. 자, 이제 마무리할게요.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 한번 실천해 보세요. CAT 기법도 해보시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아내분과 대화를 나눠보세요. 여보, 우리 오랫동안 이런 얘기 못했는데 나 당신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 이 한마디가 어떤 기법보다 강력할 수 있어요. 기술은 그 다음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를 한 번에 다 실천하시려고 하지 마세요. 부담스러우시잖아요. 하나씩 천천히 해보세요. 오늘은 손 한번 잡아보시고 다음에는 대화를 나눠보시고 그 다음에 CAT 기법을 시도해보시고 이렇게 차근차근 하시면 돼요. 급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시간은 충분해요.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더 함께 하실 건데 뭐가 급해요. 천천히 하시면 돼요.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사랑은 기술이 아니라 연습이에요. 매일매일 조금씩 연습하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어색하시더라도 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지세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세요.
혹시 오늘 제가 한 이야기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게 뭐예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 읽어볼게요. 그리고 이런 주제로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뤄볼게요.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이 다른 분들도 궁금해하시는 내용이거든요. 여러분, 나이가 들어도 사랑은 계속돼요. 표현 방식이 조금 달라질 뿐이에요. 젊었을 때의 사랑과 지금의 사랑은 다르지만 다르다고 해서 못한 건 아니에요. 오히려 더 깊어질 수 있어요. 젊었을 때는 열정이 있었다면 지금은 깊이가 있잖아요. 삼십 년, 사십 년을 함께 하시면서 쌓인 것들이 있잖아요. 그게 다 사랑이에요. 함께 웃었던 순간들, 함께 울었던 순간들, 힘들 때 서로 의지했던 순간들. 그런 것들이 쌓여서 지금의 관계가 된 거예요. 그 깊이를 표현하시는 방법 중 하나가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이에요. 기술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기술에 담긴 마음이 중요해요. 당신을 사랑해. 당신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 이 마음이요. 오늘 집에 가시면 아내분 손 한번 잡아주세요. 그리고 고맙다고 사랑한다고 말씀해주세요. 그게 오늘의 숙제예요. 어렵지 않죠? 손잡고 사랑한다고 하시는 거예요. 오늘 꼭 해보세요. 저는 정소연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건강하세요. 그리고 사랑하세요. 오늘 하루도 파트너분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